지금 거기다 뭘 그렇게 열심히 그리나요?
지금 별을 색칠하고 있습니다.
아, 이거 마카해서 여기, 여기다가 띄우려고요. 물에다가. 한번 볼까요?
보드마카. 유성 매직은 안 돼.
내가 보드마카를 가져왔어요.
보드마카 그게
짜잔, 보드마카.
예, 보드마카예요.
됐습니다.
학교에서 받은 거.
자, 한번 물에다 띄워보겠습니다.
하트를 그려볼게요.
아, 일단 그리고 계세요. 천천히 한번 넣어볼까요? 어, 뜬다, 뜬다, 뜬다. 오!
됐습니다.
됐어요. 아, 됐어요. 됐어요.
됐습니다.
예, 됐습니다. 여기 수저 좀 다시 닦고요.
됐습니다. 수지 닦을게요.
색칠을 하고 있어요. 자, 됐습니다.
하트를 그렸어요. 손에다 하면은 안 되죠. 비켜보세요. 이번에는 하트 과연 성공할까요?
닦이면 되죠?
오! 됐어요, 됐어, 됐어.
그 다음엔 뭘 해볼?
처음에는 여기에다가 그려보세요.
네, 여기다 아무거나 그려줄게요.
색칠. 이 플라스틱 일회용에 들어있는 이 플라스틱 이것도 될까요?
어, 뭐,
한번 해볼까요? 아, 안 되네요.
플라스틱,
플라스틱은 이게 여기에 붙기 때문에 안 돼.
플라스틱 no no, 인수의 숟가락.
아, no, no, no. 그리고, 그리고, 아까 실수했던 거를 알려줄까요? 여기다 색칠 한번 다시 한번 해보세요.
뭐예요, 뭐.
그냥 아무거나 그, 아니요, 그냥 색칠하기 편하게 아무거나 한번 해보세요.
별을 해볼게요. 별 못 그리죠?
됐다.
이거를,
아, 저기요, 저기요.
이거를 바로 그냥 이렇게 물에다 담그면 안 돼요.
천천히
천천히 넣어야
그냥 이렇게 해서
넣어주세요.
돼요.
천천히 이게 이렇게
네, 망가졌잖아요.
괜찮아요. 어차피
천천히 해야지 이렇게 돼요. 다시 한번
얘네는 건져줄게요.
음, 그래요.
얘네는 건져주고 이거, 이거 보세요.
음,
천천히 하니까 이게 잘 되죠? 자, 이번에는 새로운 그림을 뭘 그리는지 한번 볼까요?
앞뒤로 해볼까?
올챙이다, 올챙이. 올챙이.
됐습니다. 한번 해볼게요.
여기 올챙이 한번 넣어볼게요. 올챙이.
올챙이
예, 천천히 꼬리부터.
뜬다.
어, 뜬다, 뜬다. 머리 부분이, 오, 떴어요. 우와, 진짜 되네요.
됐습니다.
잠깐만 기다리세요.
뭐 그립니까?
여기 뭐 그리는 거예요?
코끼리.
코끼리, 코끼리. 천천히 한번 넣어볼게요.
아, 이게 어디 중간이 끊겼나 봐요. 되기는 되는데 모양이 좀 이상해졌어요. 이번에는,
건져낼게요.
살았습니다.
건져내면은 꼭 닦아주세요.
이번에는 큰 올챙이를 한번 넣어볼게요.
올챙이 아닌데.
그럼 뭐예요?
풍선이.
풍선이에요. 검은색 풍선. 너무 많이 하면은 저게 잘 안 떨어질 것 같아요. 한번 해볼까요? 이제 검은색 풍선. 아니야, 불지 마세요. 그냥, 그냥 하세요. 천천히. 오, 됐어요. 오.
이번에는 하나도 안 끊긴 것 같아요.
아, 여러분들도 집에서 이렇게 해보세요.
한번 이걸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아, 대신 플라스틱 숟가락은 no no, 밥 먹는 쇠 숟가락.
이거는 티스푼인데요. 밥 먹는 숟가락이나 티스푼이나 이런 쇠 있는 부분이 잘 되는 것 같아요. 이 보드마카 잉크가 여기서 분리가 될 수 있도록 이런 재질의 숟가, 티, 숟가락이 잘 되는 것 같아요.
맞아. 그리고 만약에 좀 분리되지 않도록 이런 식으로만 할 수 있어요.
한번 해볼까요? 넣어볼까요?
응, 안 돼, 안 나와.
이번에는 물이 있어서 그래요. 물기가.
물게 없는
오, 이제 고수가 됐어요. 고수가. 이제 마카가 색깔이 이쁜 색깔이 많으면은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러고 유성 매직 안 되고요. 마카, 유성, 보드마카, 마카만 됩니다.
매직도 되는.
마카.
안 돼.
그냥 색칠을 해볼게요.
안 돼.
그리고 한번 사용한 거는 휴지로 깨끗하게 물기를 제거를 해야지 저렇게 잘 칠해져요. 나무를 그리고 있는 것 같은데요.
맞아요.
두 개를 이어줘야죠. 안 그러면은 이게 서로 분리가 돼가지고 떨어져요.
나무가 이상한 나무
이상한 나무가 됐어요.
그리고 있어요.
이거 봐요. 끊어지죠? 그러면 끊어지면 지렁이처럼 돼.
봐봐요.
다 아무거나 그려봤어요.
아, 잠깐 비켜보세요. 요거, 여기 하나 더 들어옵니다.
다 아무거나 그린 거예요. 이렇게 바로 넣지 마시고요.
이거 바로 넣으면은 저렇게 안 돼요. 실패야, 실패. 저렇게 되면 실패작이야.
천천히 넣어주세요.
한번 이미 물에 담갔던 거는 안 됩니다.
안 돼요.
잘 안 돼요.
새 휴지로 해야 돼요.
그리고 얘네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천천히 담그는 걸 연습하시고
이거 한번 테스트를 해보세요.
집에서 한번 해보세요.
한번 해볼게요.
안녕.
기다려.